계속 찍어야겠다. 계속. 타보자, 타보자.
응.
앞좌석까지 타보자.
나 앞좌석 한번 타보자.
그 대신 이 차는 안마 시트가 없어.
52km 주행했네. 근데 나 솔직히 말해서 안마는 별로 안 넣어도 될 것 같아. 너무 비쌀 것 같아, 그거 넣으면. 이 차는 모든 게 다 LED 등 아니냐? 아, 이 시계.
이걸 누르면 여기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고. 지금 키가 없어서.
이것도 뱅앤올룹슨.
아니야, 보스. 얘는
보스 좋긴 한데 난 뱅앤올룹슨이 아까 쩔었어 저게. 야, 이게 손에 이게 진짜 잘 감기게 돼 있어. 이거 봐봐. 이거 해봐. 완전. 아, 요거.
이게 여기 위에만
뭐 덥선 것 같아.
이거 터치패드로 이렇게.
컵홀더가 너무 작은 게 약간 흠인 것 같고. 마누라 끌고 올라오는 거 봐라.
뒤에 타보자.
여기 이제 이걸 뺐다 봐. 신기하다.
그리고 자동으로 닫히는. 얘는 아까와 다르게 4인승이 아니어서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
와,
이렇게 5인승으로도 됐다가 이걸 잡고 내려보면은
이건 뭐냐? 야, 확실히 아까보다 더 싸진 게 보인다.
그치, 5인승이니까. CD 플레이어도 있고.
야, 잠깐, 이게 뭐지? 아, 이걸로 뺄 수 있나봐.
아니, 그거 애기 시트.
애기 시트. 아, 여기 가운데 이렇게?
응.
아, 여기다 꼽는 거나.
누르면 위로 올려 가자. 이건 앞좌석이 조정이 안 되네, 자동으로.
아, 요건 안 되냐?
이거 눌렀을 때 한 번에 연동되지가 않아. 내가 해줘야 돼. 그리고 TV도 못 보게 해놨어.
야, 여기서 더 안 가, 얘는.
그게 끝이야, 걔는.
얘는 왜 쟤네랑 달라?
돈 더 내면 돼.
아니, 왜냐면 이거는
이게 뭐지?
조수석은 아마 될걸? 왜 이거 오줌이야?
<laughs> 몰라. 아니, 이게 얘까지 자동으로 움직이지가 않아. 내가 해줘야 돼.
이건 뭐지? 아, 돼 있네, 진짜로.
이게 좀 단점이다. 얘를 내가 직접 해줘야 되는.
그러니까.
이게 1억 4천?
저건 얼마지?
저거는 1억 6천.
차라리 저기 사는 게 낫다. 그 정도, 이 정도 살 정도의 돈이 있다면 난 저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
파노라마 선루프.
야, 이건 뭐야? 이거.
응?
이거.